자, 여기서 어떤 fx가 있었다. 근데 그 fx가 이거다. 이거 꼭지점 좌표가 뭐 나오니? 꼭지점 뭐 나오죠?
3,9 마이너스
3, 3, 마이너스 9? 아하, 그렇대요. 3, 마이너스 9. 하여튼간 그렇겠지. 네, 맞아요. 3, 마이너스 9 맞아요. 그 그래프랑 역함수를 그래프를 교점을 구할 건데, 그럼 교점이 뭐냐? 알고 싶다 이거죠? 그래서 그걸 10배 하라 이랬어. 근데 우리가 원래는 지금 원하는 게 1번에서는 y는 fx하고 y는 그 녀석의 역함수를 원합니다. 근데 이걸 어떻게 구한다고 했냐면 그냥 fx하고 y는 x를 구하시면 돼요. 얘가 분명히 뭐 지하 9층부터 이렇게 생겼을 텐데 모르겠어. 한 점에서 만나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교점이 하나다 보니까. 자, 그래서 그때 역함수는 뭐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겠죠. 이런 식으로 얘가 f고 f 인버스인데 하여튼간 y는 x랑 만나니까 교점은 동일하다. 그래서 이걸로 그냥 구하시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일단 잊지 말아야 될 게 얘가 제한받고 있어. 3 이상만 나와야 돼. 오른쪽만 보는 거야. 3의 오른쪽만. 자, 그러면 두 개 같다고 잡아주시면 되는데요. y는 fx가 x제곱 마이너스 6x예요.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다고 놓으면 되죠. x제곱 마이너스 6x가 똑같다 x랑. 그러면은 마이너스 7x는 0이니까 값이 두 개 나와. 0 선택해, 7 선택해.
7이요.
답은 7입니다. 따라서 7을 선택하시면 되고요. 7 넣으면 y도 7이니까 7,7이거든요. 그럼 그때의 교점 좌표는 바로 아하 7,7이구나 해서 두 개를 곱한 다음에 10배 아래 답은 490이 되겠습니다. 자, 2번 가셔서요. 2번은 또 마찬가지 fx랑 f inverse x의 교점의 x좌표가 2다. 그 말은 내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원래 함수와 y는 x에 대해 대칭인 역함수를 구해서 속 시원하게 구하면 이거의 교점의 x좌표가 2라고 고백했거든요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역함수 구하지 말고 원래 y는 fx랑 y는 x를 같게 잡으면 그거의 교점의 x좌표가 뭐가 나올 것이다? 2가 나올 것이다. 이런 얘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. 그래서 fx가 뭐냐 했더니 5x-a예요. 두 개를 같게 잡아요. 얘랑 얘랑 같게 잡아. 그래서 5x-a는 x를 만족하는 해가 뭐라고요? 2라는 거죠. 그래서 2를 넣으면 되겠네요. 그럼 그때 a 값은 얼마냐? 8입니다. 그래서 2번의 정답은 8이 되는 것이고요.